추운 겨울 파크골프 무작정 공부터 치시나요? 그러다 몸 상하고 스코어도 망칩니다.
나이스.
오늘은 현실적인 겨울철 파크골프 팁 세 가지 딱 정해드립니다. 첫 번째, 스트레칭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겨울엔 근육이 수축돼서 평소처럼 휘두르면 바로 탈납니다. 충분히 몸을 예열하고 타석에 들어서세요. 두 번째, 옷이 두꺼우면 욕심을 버리세요. 패딩 때문에 몸통 회전이 불편하죠? 억지로 풀스윙하려다 폼만 망가집니다. 스윙 크기를 줄이고 정확하게만 맞추세요. 세 번째, 거리는 짧게 보세요. 잔디는 누워있고 땅은 얼어서 공이 끝도 없이 굴러갑니다. 어, 너무 짧은데? 싶을 때가 딱 맞습니다. 굴려서 붙이는 게 정답입니다. 따뜻하게 입고 준비 운동 철저히. 겨울에도 건강하게 즐겨야 진짜 고수입니다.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겨울철 파크골프 제대로 배우고 싶다면 라운드 파크골프 아카데미를 만나보세요. 이천이십육 년도 회원 모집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